안녕하세요, 불타는 진입니다. 자, 오늘은 5월 13일 목요일인가요? <clears throat> 자, 탁송을 제가 시작을 하려고 했는데 지금 뭔가가 리듬이 지금 살짝 깨져가지고 오전에 제가 일어나지를 지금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 돼버렸습니다. 최대한 다시 탁송 <laughs> 리듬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좀 이제 관리를 좀 해야 될 것 같고요. 자, 어쨌든 어제와 마찬가지로 오늘도 저녁 대리를 하러 나왔습니다. 장소는 제가 이제 주안에서 그 버스를 탔어요. 오랜만에 송도 유원지에서 시작을 하려고 버스 타고 왔습니다. 지금 7시 30분 정도 됐고요. 빠르면 8시 정도 콜을 받을 수 있을 것 같고, 뭐 8시에서 9시쯤 되겠죠 뭐. 그죠? 자, 오늘도 파이팅 하면서 하루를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또 중요한 거, 지금 영상이 하루가 지나도록 계속해서 꾸준히 후원을 지금 보내주시는 분들이 지금 많이, 많이 계세요. 감사의 말씀을 다시 한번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전 영상에 제가 언급을 했듯이 후원금에 대한 내역은 제가 조만간 영상을 통해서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존버 타임. 저는 오늘은 좀 느낌이 아니라 거의 뭐 기정사실 된 것 같아요. 망했습니다. 8시 48분이고, 콜을 잡았는데, 저기 운중동 가는 건데, 서판교 가는 건데, 저기 상동 들렸다 가는 거 한 1시간 조금 넘게 걸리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은 가기로 했고, 1시간 이상 죽었어요, 여기서. 그리고 한 1시간 정도 전에, 또 그 운중동인데, 저기 의왕 쪽인가 했던 뭐 그 들려서 가는 건데, 그거를 갈 걸 그랬어. 고르지 말고. 자, 어쨌든 뭐 오늘 두 콜 예상합니다. 가겠습니다. 자, 여기 서판교 도착을 했습니다. <laughs> 철산 콜은 뜨긴 하는데 한 콜 타면은 끝나버리니까 야탑 쪽 콜이 나오면은 한번 점프를 해볼만 하고, 뭐 중원동 이런 거 4만원 찍어주면 갈만 할 것 같아요. 조남동 55,000원, 고등동, 철산, 은행동. 아, 이거 서판교 안 좋네. <laughs> 안 좋아요, 안 좋아. 이천 부발. 차라리 돈을 못 벌었으니까 지방콜이 하나 떴으면 좋겠네.
하대원동, 아, 갈만한데 이게 또 10분 걷고 18분 운행하면 30분 지나니까 10시 50분 되겠네. 삼평동. 아, 이런 거 가면 좋은데. 아, 64,000원. 아, 한 번 더 오르면은 잡는다. 한 번만 더 오르면. 이거 봐. <laughs> 이거 택시를 쏘고도 충분히. 카카오는 뭐 하는 건데, 카카오는. 와, 이거 뭐야. 내발산. 요거 가자, 요거. 요거 갑시다. 이거 택시 쏘면 되잖아. 그지? 응? 우장산 도착했습니다. 11시 30분 됐고, 차가 한꺼번에 몰려서 그런지 한 50분 걸린 것 같아요. 원래 그렇게까지 생각을 하진 않았는데 어쨌든 잘 왔고, 아까 제가 도착을 하고 나서 얘기가 없이 바로 이제 화면 녹화기로 이제 좀 진행을 했는데 대략적인 거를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선교 도착하면은 그 운중동 쪽이잖아요. 제가 그 도착한 데가 그쪽에 도착하면은 항상 금토동 그쪽으로 제가 택시를 타는 것 같아요. 거의 한 7만원 정도? 그 정도가 항상 뜨는 것 같은데, 다음에 좀 일찍 도착하면은 그쪽으로 일부러 찾아 건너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아, 시간이 이렇게 많이 걸린 거 생각하면은 아까 그 은행동 가는 게 조금 아쉽긴 한데, 저는 저기 어디냐 발산 쪽으로 천천히 걸어가서 뭐 인천콜은 나오겠죠. 그죠? 아까 내가 무슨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 너무 다 까먹었네. 11시 48분입니다. 지금 발산역 도착해서 화장실 한번 갔다 오고 화장실에서 콜 받았어요. 원래 화장실에서 그 로지콜이 울려서 도중에 그 봤는데 사라졌어요. 근데 바로 카카오가 떠가지고 카카오를 잡았습니다. 자, 부개동 25,000원 인천으로 <laughs> 바로 넘어가겠습니다. 자, 지금 저는 삼산동 바로 먹자 골목입니다. 건너편이 여기가 12시 20분에 도착을 했고요. 지금 프로그램을 한번 켜봤는데 학익동이 울렸어요. 학익동 풍림아이원인데 제가 만약에 그쪽을 간다면은 걸어서 또 한 30분을 걸어와야 되고, 근데 15,000원이 조금 그래가지고 20,000원 오르면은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20만원 정도 인천 저기 집 쪽 가는 방향으로 잡으면은 괜찮은 것 같아요. 괜찮을 것 같습니다. 학익동이 제가 얘기한 대로 2만원까지 안 오르고 18,000원 올라서 안 잡았어요. 그러다가 한 번 더 나갔다가 들어오는 방향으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화곡동, 신월동으로 들어가나? 신월동 가로공원. 네, 카카오로 또 잡았어요. 어저께부터 카카오가 희한하게 많이 타게 되네요. 한 번 더 갔다가 오겠습니다. 자, 벤치프레스에 있는 가로공원에 도착했습니다. 이게 누워서 촬영하니까 이상하네요. 지금 12시 54분이고요. 화곡 가로공원 여기에서 일단은 대기를 할지 아니면은 저 까치산 화곡 복개천 그쪽으로 이동할지. 복개천이 그래도 인천 그 콜 받고 이동하는데 좋을 것 같아요. 화곡역도 있고. 조금만 누워있다가 가겠습니다. 자, 이동 중에 있습니다. 슬슬 걸어가는 거죠. 번호기사가 <laughs> 20만원을 못 채우고 집에 들어가면 아니 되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한 번 더 내려온 거고, 뭐 택시를 타든 뭐를 타든 간에 뭐가 나오지 않겠어요? 지금 1시간 한 20분 지난 것 같아요. 지금 2시 20분 됐고요. 욕심이었습니다, 오늘은. 차라리 집에 가는 걸 포기하고 뜨는 대로 이동을 했으면은 콜은 한 3, 4개 떴어요. 뭐 대화동, 신림동, 인천 장기동. 그게 차라리 그거라도 갔었어야 되는데. 어쨌든 안타깝지만 효성동 가는 거를 15,000원짜리 잡았어요. 뭐 효성동 여기서 바로 경인고속도로 쏘면은 15분? 15분이면은 바로 그 부평 IC로 빠질 거예요. 15분도 안 걸려요. 15분도. 근데 그게 문제 아니라 15,000원이라 아마 요거 타고 별다른 뭐 콜 울림이나 뜨는 게 없으면은 아마 택시 타고 바로 복귀할 것 같습니다. 집에 가는 택시비 벌었다고 생각하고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